여러분의 도로 점거로 인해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어 공공의 안전질서에 위험을 명백히 침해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실게요. 저쪽으로.
지금 즉시 도로 점거 행위를 멈추고 신고된 대로 신고된 장소로 이동해서 집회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여 도로 점거행위를 이어갈 경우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20조 1항 2호, 3호, 5호 및 동법 시행령 17조에 따라 해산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즉시 도로 점거행위를 멈추고 집회 장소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너와 내 맘속에 타오르는 불꽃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 거짓과 불의를 모두 다 태워버리고 진실의 불꽃으로 이 세상을 환하게 밝힐 거야. 어두운 세상 우리의 힘으로 이 세상을 밝혀내볼 거야. 세상에서 가장 강한 존재들이 보다 가장 찬란한 빛을 내고 있으니까. 너와 내 맘속에 타오르는 불꽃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 거짓과 불의를 모두 다 태워버리고 진실의 불꽃으로 이 세상을 환하게 밝힐 거야. 함께하는 그 힘을 보이며 세상을 비추고 바꾸는 불꽃이 될 거야.
아주 지금 너무 얇게 지금 쓰고 있는데 경찰 인력이 더 있거든요. 제가 화면에 또 돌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대기하고 있는 인력이 많이 있는데 왜 대기만 시키는지 모르겠어요.
모두 다 태워버리고 진실의 불꽃으로 이 세상을
약간은 조금만 떨어주세요. 위험합니다.
거짓과 불의를 모두 다
어려운 게 아니라 감시하는 것이 아닌가.
진실의 불꽃으로 이 세상을 강하게 밝힐 거야.
보시면 네네. 이거는 터진 게 아니고 원래 중앙선까지만 허용을 했었는데 사실 이것도 그 자체도 불법이었습니다. 여기 집회 신고하지 않고 그냥 행진을 하다가 여기 점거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럼 어쨌든 예, 어쨌든 여기 지금 중앙선까지 오늘 한 3시경에는 중앙선까지만 허용했었는데 거기에 그 경찰 바리케이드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그런데 갑자기 마이크
시작!
와!
네, 민주노총 대표 발언 듣겠습니다. 민주노총 이양수 부위원장 동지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모레까지도 윤석열을 못 잡는다면 정말 우리 국민의 수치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수치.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민주노총 부위원장 이양수입니다. 투쟁! 투쟁! 12월 3일 윤석열의 내란 쿠데타로 하루하루 분노와 빡침과 피곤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저는 그 분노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동지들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아니, 내란 이후뿐만 아니라 지난 2년 6개월간 윤석열에게 받은 스트레스 그 모든 것 합친 것보다 동지들을 만난 기쁨이 훨씬 더 큰데 동지들도 그러십니까? 만났는데 어찌 좋지 아니하겠습니까?
아!
매일매일 새로운 진보적 가치에 대해서
분노한 시민들이 한남동 관저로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 집회를 끝나고 아마 그 인파가 합류하게 되면은 100만에서 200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싹 쓸어버려야 됩니다. 윤석열 일당들 싹 쓸어버려야 됩니다.
그 일당은 그동안
체포 구속해야 됩니다.
차별과 소외를 통해 우리들의 공동체를 파괴하였습니다. 국가 국가 반란 들어와 우리를 분열시켰습니다.
행진이 끝났나? 광화문에서 왔거든.
그 결과
광화문 끝나고 왔는데 행진하고 있거든, 광화문 지금.
직장에서 차별과 배제, 혐오로
일상이었고 자신한테는
광화문이요?
네.
끝나고 벌써 7시 끝나잖아요.
지금 행진하고 나는 행진 안 하고 그냥 왔거든.
명동까지 7시면 끝나요. 7시. 저도 몇 번, 5번 나갔어요. 근데 오늘은 일로 온 거예요.
다르지 않습니다. 요즘
오늘은 여기가 중학 같아서 일로 온 거예요.
아, 일로 와야 돼.
국민들에게 이쁨 받고 매우
들어가도 산추는 한다.
네, 고맙습니다. 모두 이제 편안히 자리에 이렇게 해주시기.
광화문에서 출발한 시민들이 지금 한남동 관저 근방까지 왔습니다. 광화문에서 명동까지 시위를 마친 시민들이 지금 행진을 해서 한남대교를 넘어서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합니다. 거의 한 1만 명 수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학생들이 윤석열이 연명되지 않은 교사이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교사의 경우 민중의 나라가 아닙니다.
대단합니다.
12월 3일 이후에 학생들이 저에게 달려왔습니다.
보호하라.
제가 설명을 해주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은 아이들인데
끊임없이 밀려오고 있는 시민들입니다.
민주의 자유를
윤석열을 끌어내야 됩니다.
가르쳐왔습니다. 아직 선거권이 없지만 너희가 나중에 커서
내란수괴 윤석열 즉각 체포 구속.
민주시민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하세요. 그러나 지금 이 사라지고 보니 그 아이들이 커서 제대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독재 시대로 들어설 수 없습니다.
이렇게 큰 넓은 도로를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오늘 아마 주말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계속 이렇게 집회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독립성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민주주의에 대해 궁금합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도
체포하라!
어디서는 이야기를 하면 곤란한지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저는
체포하라! 체포하라!
동생이 보니 가장 어둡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어둠은 더 밝은 날을 위한 과정일 것입니다. 결국 어둠은 물러가고 해는 뜹니다. 그냥 우리 윤석열이 나타났자 그는 체포될 것이며 그가 그토록 무시한 국민들의 손에 무너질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체포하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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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하라.
네, 대한민국의 상황입니다.
윤석열 체포 불발 때문에 분노한 시민들이 오늘 1월 4일 토요일 날 지금 한남동으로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에서 명동까지 행진을 마친 촛불 시민들이 지금 한남대교를 넘어서 한남동 관저 근처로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몇만 명이 모여들고 지금 다 합치면은 거의 100만 명 가까이 된다는 지금 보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대한이라는 사람이 지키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교가에 있는 시민들도 반갑습니다.
그 추억과 국회의사당 앞에서 투표를 포기하는 것을 제 두 눈으로 봤을 때, 그러면서도 우리의 힘으로 탄핵을 가결시켰을 때, 그리고 광화문에서 아름다운 응원군과 연대를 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리고 남태령에서 농민들을 지키기 위해
고생하셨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차로를 우리가 모두 먹었습니다.
우리가 두 발 벗고 뛰어넘었을 때, 나는 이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구나. 아무리 살아가고 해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를 돌아서 한남대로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먹고 살아갈 수는 없겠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남대로로 이동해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에서 민주노총과 국민들을 탄압한 경찰들
정차로는 우리의 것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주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것은 화근할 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할머니에게 시위에 나가는 것을
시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비밀로 하고 나왔으며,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발 저에게 시위 좀 그만 나가라고, 너의 인생에 집중하라고 하는 말을
정차로가 우리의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매번 듣고 살고 있지만, 이 하늘 아래에서, 내 부모님 아래에서 저는 단 한 점도 부끄럽지 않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경찰들 당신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부끄럽지 않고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고 가족에게 부끄럽지 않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이게 명령이라고.
아, 지금 광화문에서 명동, 명동에서 한남대를 넘어서 이게 왔다고 오셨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오스카를 어려운 나라의 정치를
철야 집회를 오늘 끝까지 할 것 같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계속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그리고
예, 윤석열 정신 나간 사람 때문에 예, 이렇게 시민들이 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여성 그리고 이곳에 모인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들의 눈과 귀를 열린 채로 당신들이 하는 일을 똑똑히 보고 있을 테니 당신들이 무엇을 하든 반드시 저지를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쪽 넘어오셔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저 게임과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평범한 20대 남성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셨겠죠? 분명 겉으로 다양한 20대 남성이 제가 왜 여기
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우선 대화를
와, 우리 시민들 대단합니다.
계신 여성분들과 성소수자분들 그리고 2020년에도 광화문에서 하루를 지키고 있는 또 다른 20대 남성인 저의 출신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 저와 같은 나이 20대 남성들을 위해 출생했습니다. 대한민국의 20대 남성들과 개인이 터지자마자 나가서 도와줄 생각은 못하면서
야, 이걸 핸드폰으로 아, 이많은 이 사람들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경건한 사박철수를
저 육교에도 보면은요, 엄청 많습니다, 사람들.
제 탄핵 반대 집회에 가셔야 됩니다.
아, 윤석열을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끌어내려야지 우리 시민들이
훨씬 없는
편안한 주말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벌벌 떨고 있는 20대 남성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폐지라고 무시했던 대한민국을 지킬 여성분들도 있습니다.
체포하라!
LGA라고 무시했던 대한민국의 부모님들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들이 그 생각들을 폐지할 때마다 항상 울어세우던 부모님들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들이 시끄럽다고 무시하던 대한민국의 50분들이 여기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어느 시끄럽다는 이유로 비판을 참아내던 그 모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끊임없이. 와, 이게 민심이라는 게 이게 무섭습니다. 한 줌도 안 되는 그 권력 가지고 기껏 5년짜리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지금 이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저 전광판 뒤에로도 저 뒤에 육교 윤석열 살고 있는 관저 그 앞에까지 지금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래 관저 앞에서 시위를 했던 시민들과 광화문에서 명동까지 시위를 마친 우리 시민들이 지금 합류를 해가지고 예, 지금 어마어마한 인파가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한남대교를 넘어서 지금 속속 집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윤석열은 빨리 내려와야 됩니다. 끝까지 버티면은 비참한 최후밖에 없을 겁니다. 기껏 5년짜리 권력 가지고 한 줌도 안 되는 권력 가지고 국민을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을 빨리 체포해야 됩니다. 지금 계속 시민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육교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육교가 흔들리고 위험하니까 좀 다른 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 지금 남산 타워가 보이죠? 예. 참 평화롭게 보이는데 빨리 우리 시민들이 평화로운 일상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을 빨리 끌어내려야 됩니다. 윤석열을 공권력으로 체포를 못하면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결국 체포할 겁니다. 끌어내릴 겁니다. 위대한 우리 촛불 시민들 화이팅입니다. 이 엄동설한 추운 겨울에도 이렇게 광화문에서 명동, 명동에서 한남동 관저까지 이렇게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 대단한 우리 시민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고 위험 있어서 좀 내려가 주시겠어요?
여러분, 여기 이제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올라오셔서
서로 사랑하며 눈물 닦아주며 자유를 노리는 자 참된 사랑을 모른다네. 그대가 뛰어가는 젊은 거리에 내가 있고 그대가 쓰러지면 내가 다시 뛰어가리. 눈부시게 5월에서 푸른 시원한 하늘까지 서로 사랑하며 눈물 닦아주며.
많은 사람들이 올라오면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고맙습니다. 투쟁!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우리가 오늘의 마지막 소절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의 세상.
지금 시간이 저녁 10시가 다 돼갑니다. 10시가 다 돼가는데도 많은 시민들이 자리를 뜨지 않고 지키고 있습니다. 와, 이 집회 촛불, 집회 열기가 뜨겁다 못해 폭발할 상황인데요. 이만큼 윤석열 체포 불발에 대한 분노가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공수처에서는 윤석열을 체포하고 구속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투쟁을 이렇게 외치면 여러분들이 각자의 마음의 울음을 쫙 들어 올려서 우리가 함께 즐겁게 빼고 투쟁은 천천히 우리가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습은 없습니다. 바로 투쟁으로 가겠습니다. 투쟁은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겠습니다.